어이, 반가워, 친구들. 다들 피망 게임 좀 즐기는 겜자랄들. 맞지? 내가 아주 귀가 솔깃해지는 꿀팁 하나 가져왔다. 바로 피망머니. 그거 있잖아. 그걸 해피머니상한테 슉 하고 바꾸는 방법. 자, 다들 집중. 솔직히 말해서 나도 처음엔 이거 완전 100% 사기 아니야 싶었거든. 괜히 찝찝하고 내 소중한 피망머니만 날리는 거 아닌가 걱정되고. 그래서 밤새도록 엄청나게 검색해봤지. 그러다가 해피머니상이라는 신세계를 알게 됐는데, 오잉, 이게 웬걸. 생각보다 엄청나게 괜찮은 거야. 완전 반전. 그래서 내가 용기를 내서 직접 써봤다. 두근두근 긴장 100배, 결과는 두둥 대대대 만족. 복잡하고 짜증나는 절차 없이 아주 쿨하게 피망머니를 샥 하고 바꿔주더라고. 마치 눈앞에서 펼쳐지는 마법 같았어. 뿅. 그래서 뭐가 그렇게 좋은데? 뭐가 그렇게 대단한데? 궁금하지? 궁금하면 500원 은 농담이고. 자, 지금부터 장점 퍼레이드 시작한다. 첫째, 무엇보다 완전 안전. 내가 신중하게 선택해서 이용한 곳은 해피피망머니상처럼 이미 여러 사람들에게 검증된 안전한 곳이라 완전 믿을 수 있었어. 괜히 불안한 마음에 밤잠 설치면서 맘 졸일 필요 전혀 없다는 말씀. 안심, 또 안심. 둘째, 시세가 아주 꿀이야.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시세를 똑똑하게 딱 알려주니까 억울하게 손해볼 걱정 없이 아주 합리적인 거래가 가능해. 우리 모두 똑똑하게 챙겨야지. 안 그래? 셋째, 초특급 울트라 초간편. 복잡한 본인 인증, 귀찮고 번거로운 서류 제출. 에이, 그런 거 일도 없이 그냥 샥샥. 진짜 거짓말 안 보태요. 5분 만에 뚝딱. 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게 끝나버려. 시간은 금이니까 소중한 시간 아껴야지. 너무 과도하게 막 엄청 많이는 하지 말고 딱 적당히. 알지? 내 말 무슨 뜻인지. 피망머니 그냥 묵혀두지 말고 맛있는 것도 마음껏 사 먹고 평소에 사고 싶었던 옷이나 신발 쇼핑도 하면 얼마나 좋게요. 완전 꿀이드. 에이, 설마 그렇게까지 좋을까?
에이, 뻥치지 마 라고 의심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다. 좋아. 그럼 내가 강력하게 추천할게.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속는 셈 치고 써봐. 절대 후회 안 할걸. 내 이름 걸고 맹세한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더. 피망머니 시세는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항상 변하니까 거래하기 바로 직전에 꼭 반드시 실시간 시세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 절대 잊지 마. 완전 중요한 팁이야. 똑똑한 겜자랄이라면 이 정도는 당연한 거겠지. 자, 오늘은 내가 아주 유용하고 알찬 정보 줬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피망머니, 해피머니상한테 슉슉 바꿔서 신나고 즐겁게 맘껏 즐겨보자. 혹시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물어보고. 그럼 다들 즐겜하라고. 안녕.